이슬비묵상 2020년 6월 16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귀신에게 말고 사람에게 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10장 14절에서 11장 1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바울은 우상에게 바친 고기 먹는 문제에 결론을 내립니다. 이방 신전 제사에는 절대 참석하면 안된다. 시중에 유통된 고기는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고려해서 먹든지 말든지 하라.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악한 일의 배후에는 악한 영이 있습니다. 미신적인 우상 숭배는 물론 음란하고 폭력적인 일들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하거나 재미 삼으면 안됩니다. 자칫 우리 내면이 악한 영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악한 영들이 내 마음을 건드릴 여지를 주지 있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봅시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다른 사람에겐 유익이 되는 일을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필요하다면 자기의 유익과 자유와 정당한 권리도 유보합니다. 이 희한하고 유별난 삶의 방식이 사람들을 구원으로 이끕니다. 나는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며 살고 있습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악한 영에게 마음을 뺏기지 않게 하시고 타인에게 마음을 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